네, 신풍역 7호선 5번 출구에 왔는데요. 이제 사라과 사거리 신길뉴타운 한번 돌아보면서 영등포 방향으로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에 공사하는 거는 지금 신안산선 공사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게 안산 시흥에서 광명에서 영등포 여의도로에서 서울역 가는 내년 한 12월 준공 예정에 있고요. 신안산선을 신풍역에서 타면은 이제 여의도까지 세종거장에 직통으로 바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럼 쭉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제 신길 뉴타운은 이제 2만여 세대 이제 신흥 주거타운으로 쭉 개발을 하고 있는 재개발 지역인데요. 이제 남부 지역 한 만 세대는 거의 다 이제 입주를 지금 다 했고, 이제 북쪽에 있는 이제 2구역 뭐 15구역부터 해서 북쪽을 지금 재개발 진행 중에 있고요. 이게 이제 신길 자이부터 해서 뭐 힐스테이트부터 해서 푸르지오까지 브랜드 아파트들이 계속 입주를 해서 지금은 완전히 뭐 탈바꿈돼서 완전히 신도시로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영등포 여의도 쪽이 가까워서 강남까지도 직주근접으로 갈 수 있어서 젊은 신혼부부라든가 직장인들에게 인기가 많은 지역이고요. 쭉 한번 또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는 이제 스타벅스부터 해서 롯데 하이마트부터 뭐 마트, 병원, 커피숍 할 거 없이 상당히 잘 돼 있고요. 또 공항버스도 바로 단지 앞에 있어서 힐스테이트 앞에서 공항 가는 버스도 탈 수 있습니다. 6008번 버스죠. 단지 내 상가부터 해서 이런 생활 인프라들이 잘 돼 있고요. 여기서 뭐 대중교통 버스를 타면은 뭐 여의도역이나 영등포역까지 5정거장이면 갈 수도 있고요. 7호선 신풍역에서 뭐 강남까지도 20분대로 갈 수 있고, 대중교통이라든가 이런 인프라는 잘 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프레시안 아파트죠. 뭐 김밥집부터 해서 이디야 커피부터 해서 이삭 토스트부터 해서 메가커피까지 편의시설이 잘 돼 있어서 살기에 너무 좋은 지역이고요. 이제 우측으로 가면 보라매역이고 쭉 직진해서 가면 영등포역, 여의도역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소개해드릴 곳은 JS타워 왼쪽에 있는 준공난 건물인데요. 지하 5층에서 지상 14층까지 신축 건물이고요. 1층에서 3층은 이제 벌써 메디칼 병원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통증의학과부터 피부과부터 해서 들어와 있고요. 뭐 당연히 뭐 준공이 났으니까 이제 바로 이사도 가능한 거고요. 이제 원룸하고 1.5룸 전세대 복층 층고 확장형으로 되어 있고요.
이건 이제 후면 아파트, 힐스테이트 아파트 앞쪽에서 남향 쪽으로 본 거고요. 사거리 대로변에서는 이제 여의도 방향, 북한산까지 볼 수도 있죠. 그러면 전면으로 해서 이제 내부 안에 가서 이제 구조, 인테리어 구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구 타입 1.5룸 복층형 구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넓게 구조도 잘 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이제 싱크대하고 드럼 세탁기하고 삼성 냉동 냉장고가 있고 2구 전기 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하고 여기 식탁도 슬라이딩으로 쓸 수 있는 간편하게 잘 되어 있고요. 기본 품목이 이제 시스템 에어컨, 인덕션, 빌트인 드럼 세탁기, 빌트인 냉장고, 전자레인지, 공기 순환기, 비디오폰, 욕실폰, 그 다음에 위아래 붙박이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도 아주 깨끗하게 깔끔하게 넓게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하고 공기청정기, 전용 방기죠. 그 다음에 방에도 방 따로 쓸 수 있게 2.5룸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면은 위아래 거실 따로, 침실 따로 쓸 수 있고요. 왼쪽 오른쪽에 더블 복층이라고 하죠. 참고로 여기 밑에 보면은 밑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오시면은 왼쪽에는 이제 이렇게 침실로 쓸 수도 있고, 우측은 이렇게 간단하게 붙박이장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이게 실면적은 이제 바닥은 9평 되고요. 복층은 이제 3평 정도에서 실면적은 12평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요건 이제 4층인데요. 4층만 이제 테라스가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는 구조가 4층이고, 앞쪽이 이제 여의도 방향으로 보시면 됩니다. 북한산도 위로 올라가면요, 북한산도 보이고요. KCC 이중창으로 단열하고 방음도 잘 되어 있고요. 넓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금액대는 저희가 부가세 포함하면은 뭐 한 3억 5천대 전후선 보시면 됩니다. 너무 잘 나와 있습니다. 신혼부부라든가 1, 2인 가구 직장인들에게 인기가 많은 구조입니다. 네, 지금까지 신길 뉴타운의 최중심 신길JS496타워 신길 뉴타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 내부 구조는 이제 보셨잖아요. 이 타입이 이제 계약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준공이 난 건물이기 때문에요. 계약금 10%만 있으면 되고요. 초기 자금은요. 중도금은 따로 없습니다. 입주 시에 이제 부족한 돈은 이제 은행 대출, 저희가 농협에서 최대 70%까지 가능하니까요.
대출 받으시고 부족한 돈은 대출 받고 잔금 내시고 입주 이사하시는 조건이고요. 실거주 투자도 동시에 가능한데요. 만약에 투자를 하실 경우에는 현재 이제 세입자들이 살고 있는 집들이 있고요. 공실인 집도 있습니다. 보증금 원룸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1000에 90만 원 지금 받고 있고요. 1.5룸 29타입 복층형 같은 경우에는 120에서 130 정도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월세 임대 수입도 받을 수 있고요. 실거주도 주변의 생활 인프라라든가 교통이 잘 돼 있어서 생활하기 너무 좋습니다. 요새는 이제 전세 사기 여파 때문에 이제 전세 대출도 금리도 많이 올라가고 대출 규제 때문에 지금 집 구하기도 되게 어렵다고 하잖아요. 또 아파트 또 신축 분양가는 지금 너무 많이 올라서 분양가가 뭐 매매가를 앞질렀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희는 지금 신길 JS타워는 지금 5년 전 분양가로 해서 18타입 원룸 복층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가세 포함해서 2억 5천 전후선이 되고요. 29타입의 이제 1.5룸 복층형 같은 경우에는 3억 5천 전후선이 됩니다. 진짜 이제 마지막에 이 금액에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고요. 영등포라든가 여의도를 10분대에 갈 수 있고 강남도 20분대에 갈 수 있는 직주근접으로 직장인들에게 인기가 많은 지역입니다. 지금 회사 부분 세대를 특별 분양 중에 있으니까요. 이제 더 자세한 거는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하시고 나오시면은 더 상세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신길뉴타운의 신길JS타워 담당 이근호 팀장이었습니다. 그럼 모델하우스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